산업용 필터 전문기업 은혜필터는 산업 현장에서의 다양한 여과 필요에 부응하기 위해 부직포백 필터를 제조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들 필터는 주로 폴리에스터 재질을 사용하여 만들어집니다. 폴리에스터는 우수한 내구성과 함께 높은 필터링 효율을 제공함으로써 산업 공정에서 발생하는 미세 입자와 먼지를 효과적으로 걸러낼 수 있습니다. 은혜필터의 부직포백 필터는 고온 환경에도 견디는 내열성, 화학물질에 대한 강한 내성, 그리고 긴 수명으로 인해 많은 산업 분야에서 높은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고효율의 여과 성능을 보장하며 각종 분진수거와 공기 정화의 필수적인 요소로 자리 잡고 있어 은혜필터의 노하우가 집약된 부직포백 필터는 산업 현장의 효율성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부직포백 필터의 핵심적인 기능은 그 구조에 있으며 은혜필터는 다층 구조의 폴리에스터를 사용함으로써 오염물질을 빠르고 정밀하게 포착할 수 있는 특수 설계를 도입하였습니다. 더욱이 이러한 필터는 반복적인 세척과 재사용이 가능하여 경제적이면서도 친환경적인 대안을 제공합니다. 설치가 간편하며 유지보수가 쉽다는 점에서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으며 맞춤형 제작 서비스를 통해 고객의 특수한 요구사항을 충족시키고 있습니다. 은혜필터는 지속적인 연구개발을 통해 부직포백 필터의 성능을 꾸준히 향상시키고 있으며 국내뿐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도 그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다양한 산업 환경에 최적화된 필터링 솔루션을 제공하면서 엄격한 품질 관리 체계와 첨단 생산 설비를 바탕으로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삼고 있습니다. 은혜필터의 폴리에스터 부직포백 필터는 에너지 분야, 식품 제약 산업은 물론 일반 제조업에서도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으며 탁월한 여과 능력으로 산업의 지속 가능성과 환경 보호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은혜필터는 앞으로도 끊임없는 연구개발과 혁신을 통해 글로벌 산업용 필터 시장을 선도해 나갈 것임을 다짐합니다. 은혜필터의 부직포백 필터는 폴리에스터 재질로 제작되어 가격 대비 우수한 유체통과 유량과 포집 능력을 자랑합니다. 다른 브랜드의 동급 필터와 비교하여 탁월한 성능을 자랑하며 산업용 필터로서 최상의 효율성을 보장합니다. 저희 제품을 통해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구축하실 수 있습니다. 부직포백 필터 은혜필터가 고객 여러분께 자신있게 추천합니다.